오늘은 산성구역 공사 현장의 따끈따끈한 사진 몇 장을 들고 왔습니다. 성남재개발 산성구역은 대우건설, GS건설, SK에코플랜트 컨소시엄이 건설 중이며 산성 헤리스톤의 브랜드로 금년 5월 또는 6월 중 일반 분양이 예상됩니다. 산성구역은 성남재개발 단지 가운데에도 특히 우수한 입지를 자랑하는 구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하철 8호선 산성역 출구와 붙어있는 대단지이며 위례와 생활권을 공유하며 잠실, 강남 접근성이 좋은 점, 그 외에도 주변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성남 원도심에서는 산성 포레스티아와 함께 가장 선호도가 높은 아파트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단지입니다. 입주 때가 되면 오히려 산성구역 아파트가 신축으로 리딩 단지가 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입주는 현재 2027년으로 예상됩니다. 단지 배치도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산성구역 산성역 헤리스톤은 지하 5층, 지상 29층을 최고층으로 45개 동, 총 3,487세대로 지어지며 이 중 1,095세대를 일반 분양하게 됩니다. 배치도를 보시면 제일 위에 1단지가 보입니다. 1단지는 임대단지로 산성구역 내 임차인이나 현금 청산을 하신 무주택 세대주에게 신청을 받게 됩니다. 5년간 임대 후에 소유권 이전을 하게 되는 5년 임대 공공분양 아파트입니다. 산성구역 내 대상자 신청이 미달될 경우 일반 공고 후 무주택 세대주에게 분양이 됩니다. 그 아래 산성역을 중심으로 2단지, 3단지가 있습니다. 이곳 2단지, 3단지가 가장 선호하는 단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오늘 2024년 3월 20일에 촬영한 현장 사진입니다. 현재 산성구역 현장은 산성역 헤리스톤의 일반 분양을 위한 모델하우스가 지어지고 있는 모습 보이시나요? 산성구역 조합원들의 동호수 추첨이 4월에서 5월로 연기됨에 따라 일반 분양 시점 역시 기존 5월에서 6월로 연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음은 산성역 헤리스톤 타입별 일반 분양 예상가 그리고 일반 분양 세대수입니다. 84타입 11억 3천만 원 가량으로 예상됩니다. 타입별 일반 분양분은 59타입이 654세대로 가장 많으며 84타입은 129세대가 일반 분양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타입별 도면 참고하시고요. 앞으로도 산성구역 진행되는 상황에 따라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이밍 부동산은 수진역 3번 출구 70m 금성빌딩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